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자, 유튜브로 배우는 코딩 파이썬 강좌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자료형 세 번째 시간이기도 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리스트, 자, 리스트라는 건 어떤 여러 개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배열 같은 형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통 C 언어 등에서 우리가 배열을 배우게 되면 배열은 한번 만들고 나면 그 개수를 바꿀 수가 없어요. 중간에 있는 걸 지우거나 할 수도 없고요. 근데 리스트는 중간에 끼워 넣거나 아니면 끝에 끼워 넣거나 중간에 걸 삭제하거나 검색하거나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리스트를 잘 사용하시게 되면 나중에 프로그램을 짤 때 굉장히 편하게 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menus라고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중국집 메뉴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제일 먼저 짜장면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짬뽕, 짬뽕. 자, 그 다음에 탕수육. 자, 이렇게 세 개의 메뉴를 바로 추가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는 게 바로 리스트예요. 지금 이 menus라고 하는 이 변수 안에는 세 개의 값이 들어있고요. 자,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menus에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세 개의 값이 예쁘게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타입인지 궁금하면 앞선 시간에서 배웠던 이 타입이라는 함수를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바로 이렇게 리스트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기스면을 빠뜨렸어요. 그러면 이 메뉴 뒤에다가 기스면을 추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추가를 할 때는 똑같이 menus 하고 append라는 method를 쓸 수가 있고요. 자, append에다가 뭐라고 쓸까요? 네, 기스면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메뉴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예쁘게 기스면이 추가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리스트는 앞에서부터 번호가 지정되어 있어요. 각각의 위치가 0, 1, 2, 3 이렇게 위치가 지정되어 있는데 이 위치에 따른 숫자를 index number라고 부릅니다. 만약에 1번 자리가 지금 짬뽕인데요. 이 짬뽕 자리에다가 삼선 짜장을 입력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menus에 insert라고 쓰고요. 다음에 여기다가 삼성 짜장이죠. 짜장. 그리고 1. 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요 숫자가 먼저 와야 돼요. 그래서 삽입할 위치 1번 지점에다가 삼선 짜장을 집어넣겠다. 요 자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실행을 하고 자, 이렇게 실행을 시켜보면, 자, 이번에는 이렇게 중간에 삼선 짜장이 들어가서 실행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자유롭죠? 자, 이번에는 이걸 그 리스트에다가 리스트를 집어넣는 걸 해볼게요. 자, 메뉴에다가 리스트를 집어넣을 때는 extend라는 method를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역시 리스트를 추가를 하는데, 자, 평소에 먹기 힘든 라조기, 다음에 깐풍기를 한번, 깐풍기, 자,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현재 리스트죠. 그래서 리스트가 한꺼번에 메뉴에 추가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메뉴를 찍어보면 맨 끝에 라조기와 깐풍기가 이렇게 추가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아요. 내용이 많은데, 자, 이 중에서 내가 어떤 값을 검색을 하고 싶어요. 기스면을 검색을 하고 싶습니다. 기스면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검색할 때 사용할 수 있는 method가 여기서 얘기하는 index라는 method가 있고요. 자, index라는 method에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기스면을 이렇게 넣어보면 기스면이 있으면 이 기스면의 위치를 바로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시켜보면 기스면이 네 번째에 들어있다 라고 바로 찾아주는 거죠. 0, 1, 2, 3, 4 맞죠? 자, 이렇게 찾을 때는 그냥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요. 검색의 시작 위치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요 0, 1, 2, 자, 요 2번 자리 이후만 검색을 하겠다라고 할 때는, 자, menus의 index에 똑같이 기스면을 입력을 하고요. 자, 시작 위치를 이렇게 2라고 잡아주면 요 2부터 찾아요. 물론 2부터 찾아도 기스면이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검색해서 위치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볼게요. 2부터 4까지 사이에만 검색을 하겠다. 자, 이렇게 했더니 기스면을 못 찾았다고 나와요. 그래서 범위를 좀 더 넉넉하게 이렇게 늘려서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2부터 5 사이의 값만 검색을 하겠다라고 했더니 찾아서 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검색을 할 때 시작 위치와 끝 위치를 바로 찾아서 검색을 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다른 걸 하나를 하기 위해서, 자, 이 메뉴에다가 기스면을 하나를 더 추가해 볼게요. append에서 기스면 이렇게 하나를 더 추가했고요. 자, 메뉴를 이렇게 찍어보면 현재 찾아보면 기스면이 두 개가 입력되는 게 보여요. 그래서 현재 있는 이 리스트 안에서 자, 해당 아이템이 몇 개가 있느냐 이걸 찾아볼 때는 count라는 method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count에다가 기스면을 넣어보면 이렇게 기스면이 현재 2개다 라고 하는 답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똑같이 count에다가 짜장면을 한번 입력을 해보면 짜장면 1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1개다 라고 하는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재밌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팝이라는 명령을 한번 배워볼게요. 자, 메뉴에 팝이라는 명령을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요 끝에서부터 하나씩 끄집어 올리는 겁니다. 팝이라고 해서 이렇게 꺼내버리는 거예요. 꺼내면서 값을 돌려봤는데 꺼내버렸으니까 리스트 안에서는 사라집니다. 그래서 팝을 실행할 때마다 끝에서 하나씩 하나씩 값이 끄집어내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행을 시켜보면 끝에 있는 기스면이 튀어나온 게 보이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값을 확인해 보면 이번에는 기스면 하나가 사라진 게 보입니다. 자, 비슷하게 삭제를 하고 싶어요. 삭제를 하고 싶으면 자, 메뉴에서 우리가 자, remove 해서 깐풍기를 삭제하고 싶어요. 그러면 자, 라조기를 한번 삭제해 볼게요. 라조기. 자, 이렇게 하면 바로 라조기라는 저 항목이 삭제가 됐고요. 다시 그 값을 확인해 보면 라조기가 삭제된 게 보입니다. 자, 굉장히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좋은 그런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면 순서 없이 그냥 쭉 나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 있는 값들을 정렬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정렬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서 바로 sort라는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네, 바로 순서대로 예쁘게 정렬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나다 순으로 정렬이 됐죠. 그래서 알파벳은 알파벳 순으로 정렬이 될 거예요. 그래서 기역이 제일 먼저 왔고, 그 다음에 쌍기역, 시읒, 그 다음에 쌍지읒, 지읒, 탕, 이렇게 티귿, 이렇게 순서대로 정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만약에 내가 역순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하면 네, 이렇게 reverse라고 하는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역순 정렬이 되고요. 역시 실행시켜 보면 이렇게 예쁘게 역순으로 정렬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리스트 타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리스트 타입은 굉장히 자유도가 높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